외부 수업이 하고 싶습니다. 쓸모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불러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외부 수업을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불러주시니 감사한 마음으로 룰루랄라 나갑니다. 룰루레몬 고향 스토어 감사합니다. 너무 신났나요? 1시간 일찍 도착했습니다. 적당한 요가, 편안한 명상을 주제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시간이 금세 지나갔습니다. 저만 그렇게 느꼈을까요? 21년부터 요가원을 운영하면서 외부 수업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가끔 제안이 들어왔었지만 요가원 운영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 거절했었습니다. 앞불싸, 이젠 불러주시는 곳이 없습니다. 저의 쓸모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내 수업이 도움이 될까? 나 쓸모 있는 사람일까? 통 모르겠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며 현실의 벽에 부딪히다 보니 어릴 적 넘치던 자신감이 시간 속에서 옅어졌나 봅니다. 덕분에 당연하다 생각했던 것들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헤매고 숙고했던 시간들이 결국 잘 쌓였을 거라 믿습니다. 네, 외부 수업이 너무 하고 싶습니다. 불러만 주세요. 쓸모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범준이었습니다.